그래서 제가 시작했습니다. 만홍대입니다, 여러분. 예, 만약에 홍준표가 대통령이었다면 이런 장관 그대로 두었겠습니까?
이에 성실하고 진솔하게 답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당신 꼴도 보기 싫습니다. 들어가세요, 그냥.
중앙일보 백희연입니다.
어떤 사람이든 모든 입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이든 우리 자유보수 쪽에서의 기본적인 생각은 강경화와 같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것들이 자유보수주의자들이 생각하는 기본적인 생각은, 예, 인간이 좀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자유가 보장되어야 된다. 여행, 집회, 결사, 네, 이런 것에 대한 자유가 보장된다는 것은 저도 여러분도 다 동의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인간이란 지금 현재 나는 누구인가? 대한민국 국민인가? 미국 국민인가? 지금 현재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는가? 내가 장사를 하는 사람인가? 고위공직자인가? 이런 것들이 구분이 되지 않는다면 그건 사람으로서 할 만한, 예, 저는 그렇게 이해하고 아마 여러분들도 제 의견에 동의하실 것으로 압니다. 제가 만약에 아이가 초등학생이다. 그런데 아이가 많이 아픈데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질 것인가? 아니 내가 여행을 갈 것인가? 아니면 돈을 더 벌 것인가? 의료비를 충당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 되는 것은 부모로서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이는 질병에 허덕이는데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미국에 잠시 여행을 좀 갔다 오겠다. 의료비로 지출해야 되는데 여행경비로 지출한다면 그 돈이 그 돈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장관으로서 부부는 우리 뭐 외국에도 마찬가지죠. 사실은 부부는 경제적 공동체이자 정신적 공동체, 가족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가족 중에서도 가장 가까운 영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촌이라 그러죠. 영촌이 부부의, 그러니까 부인이 국가의 중책을 맡고 있는 장관을 맡고 있고, 또 특히나 코로나19 방역에 있어서 전 세계적인 방역망 구축에 너무나 중요한 중책을 맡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눈치를 보지 않는다. 눈치를 봐야 되죠. 내가 자식의 눈치를 봐야 되고 부모의 눈치를 살펴야 되고, 그런 것들이 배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좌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개념, 타인을 배려하는 정신, 정의로운 것, 뭐 이런 것들이 완전히 국민들에게 와전될 수 있는 충분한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어디 그 장관 부인이 해외여행 요트 사러 가는 그걸 왜 무슨 이유로 저희들이 그것을 간섭하고 싶겠습니까?
사실은 꼴도 보기 싫은데요. 저는요. 저는 저 여자분 얼굴도 보기 싫지 않습니까? 제 같은 감정을 가지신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경화 장관의 남편이 그것도 자랑삼아 블로그에 올리면서 2억 원짜리 요트를 사러 몇 년 동안 계획하고 그런 것들이 알려지지 않게 하는 것도 하나의 예의지 않을까요? 예의. 그런 부분들은 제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다. 바람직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지탄의 대상이 되어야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지탄의 대상이 반드시 되어야 된다. 이거는 도덕을 바로 세우고 국가의 기강을 바로 세우는 국민의 도덕성을, 국민의 교양과 도덕성에 치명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나 많은 질타가 필요하다. 그런데 지금 현재 시국이 어떻습니까? 너무나 많은 것들이, 너무나 많은 요소들이 문제가 생기고 있으니까 정말 강경화 하나만 공격하기에는, 강경화 장관 하나 공격하기에는 시간이 모자랄 정도로 정말 우리 좌파 정부가 해도 해도 너무한다. 해도 해도 너무한다. 자, 북한군에게 총살돼서 불에 태워진 우리 공무원 이야기를 해야 되죠. 그 다음에 윤미향 사건은 어떻습니까? 얼마나 공분을 사고 있습니까? 조국 사태도 아직까지 법정에서 법으로 해결되지 법으로 결판나지 않을 때까지는 절대 미안하다 사과 한마디 할 줄 모르는 그런 뻔뻔함. 만약에 제 같으면은 법원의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당연한 사실이지만 국가의 중임을 맡은 책임자로서, 중책을 맡았던 책임자로서, <clears throat> 공직에 있었던 책임으로서 우선은 국민들께 이후 여하를 막론하고 죄송하다는 그런 표현을 수십 번, 수백 번이고는 표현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심지어는 하루아침에 한 번씩 페이스북, 그 잘하는 페이스북에 하루에 한 번씩 국민의 심정을 너무나 분노케 해서 정말 이 조국은 죄송합니다, 이런 말들을 적어야 됩니다. 어디 거기에다가 나의 딸의 기자들이 많이 찾아와서 딸에게 무슨 딸의 생일을 못 찾아주고 이런 그러한 아주 모렴치한 그런 행동을 하니까 국민들의 공분은 더 강해지고, 설사 그런 것들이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손치더라도 우리 국민은 지금 너무 저를 포함해서 흥분하고 있고 그 비도덕적인 비상식적인 그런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울분을 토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홍준표 의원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국민의 감정을 누그러뜨리거나 국민의 감정을, 국민의 알 권리를 해소시켜주는 행동으로만 하더라도 행동도 아무리 국정이 중요하고 법이 중요하지만은 국민의 마음을 헤아려주고 국민의 마음을 너그러뜨려주는, 국민의 마음을 좀 순화시켜주는 그런 행동마저도 국회에서도 필요하다. 오늘 국회의 대정부 질문에서 우리 홍준표 의원이 그런 부분까지 정말 낮은 목소리로 조근조근, 왜냐하면 국회가 파행이 되는 걸, 국회가 파행이 되면은 홍준표 의원이 그런 발언마저도 할 기회가 없어져 버리니까 정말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저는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우리 홍 의원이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여당 간사들이나 여당의 위원들을 그야말로 부탁하는 쪽으로 그렇게 지금 국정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이 좌파 정부 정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말 울분이 터져 나옵니다. 울분이 터져 나옵니다. 다시 한번 더 좀 더 보겠습니다. 지금 이 강경화 장관이 머리를 숙이고, 강경화 장관이 외교통상부 7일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외교통일위원회 국정감사 출석해서 고개 숙여 인사하고 있다. 정말 이런 일이 벌어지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국민의 자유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자유에는 책임이 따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영업을 한다든지 여유가 있다면은 자영업을 하는 저마저도 어떻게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주변의 상황을 살피지 않고 행동한다는 것. 그 교수라는 그분도 말입니다. 제가 명예훼손이 아니라 정말 어린애 같은 생각 아니겠습니까? 아이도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왜냐하면은 아니 장관을 평생을 해라 하는 것도 아니고 장관을 할 수 있는 것도 그 다음에 좌파정부가 처음부터 끝까지 지금 그 반대에도 불구하고 지금 억지로 끌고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강경화 장관이 솔직히 말해서 잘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모두 다 비판 대상이었고 엄청난 고통을 주었잖아요. 그런데 이번 남편의 요트 구입 미국 여행 이 부분은 영어식 표현으로 아무리 지탄을 해도 지나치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 남편이 이일병 연세대 교수 미국 요트 구매 여행 논란에 대해 무리를 일으켜 죄송하다 공개 사과는 했는데 끝까지 이분들은 사퇴를 하겠다. 솔직히 말해서 지금의 강경화 장관 지금까지 국민평가에 비해서 너무나 부족한 그런 장관 아니었습니까? 그런 장관이 이런 무리를 일으키고도 오늘 나와서 하는 말이 겨우 자기 남편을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할 사람 아니다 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만류를 했어야 되지 않나요? 만류를 했는데 실패한 건가요?
배우자의 미국행을 왜 말리지 않았느냐는 지적에 대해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답하자 국회 국정감사에선 웃음이 터져나옵니다.
제가 말린다고 말려질 사람이 아니고요.
지난 3월부터 코로나19 확산으로 외교부가 해외여행 자제 권고를 내린 상황. 주무부처 장관의 배우자가 이를 무시하고 여행에 나선 것은 부적절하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업무보고에 앞서서 국민들께서 코로나19로 인해 해외여행 등 외부 활동을 자제하시는 가운데 제 남편의 해외로 출국한 것에 대해서 경위를 떠나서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위원님들께서 많은 질의와 질타가 있을 것으로 생각되며 이에 성실하고 진솔하게 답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당신 꼴도 보기 싫습니다. 들어가세요 그냥.
장관님께서는 배우자분이 해외 출국.
<clears throat> 예, 만약에 홍준표가 대통령이었다면 이런 장관 그대로 두었겠습니까? 만약에 홍준표가 대통령이었다면. 그래서 제가 시작했습니다. 만홍대입니다, 여러분. 시즌2 만홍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좋아요, 구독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립니다. 만홍대에서 여러가지 뉴스들과 뉴스만 가지고, 이 골치 아픈 뉴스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지 않습니까? 저희 컨텐츠는 앞으로 뉴스, 그리고 선거운동, 우리 우파 선거운동, 세 번째는 제가 지금 지리산 400고지에 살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자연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힐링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료들, 요즘 제가 방송 준비하느라고 바빠서 아직까지 그런 부분들을 제대로 못하고 있거든요. <laughs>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제가 10년 전부터, 아니 20년 전에 중국에서 산삼을 개발할 때의 백두산 설경, 백두산의 여러 가지 자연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한 10년 전부터는 지리산에서 여러 가지 아름다운 자연, 특히나 약초, 예, 산약초가 많지 않습니까? 약초, 건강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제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여러 자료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산나물, 산약초, 산나물 이런 이야기도 곁들여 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고 재미있는 우파 선거운동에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 우파의 마음을 달래줄 수 있는, 그 다음에 가능성이 있는 그 남자 홍준표. 그래서 만약 홍준표가 대통령이었더라면 만홍대 시즌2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비디오 봐주셔서 고맙고 사랑합니다. 사랑한다는 말도요, 좌파들이 너무 많이 써가지고 사랑한다는 말 자체를 쓰기가 싫어요. 쓰기가 싫어. 이 좌파들 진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교양을 가진 우파 시민으로서 이 사람들을 용서하고 이 사람들을 교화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것들도 저와 함께 같이 연구하고 공부해서 우리가 우파가 선거에서 이기는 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